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아즐입니다. 오늘도 우리 무료 게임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우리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어서 거의 매일 에픽게임즈에서 무료 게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레고 빌더스 저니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요. 뭔가 레고를 조립하는 어떤 그런 과제들을 수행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지금 썸네일들을 보니까 요런 이제 작은 섬들을 만들어서 무엇인가를 이동시키는 그런 게임인 것 같거든요. 봅시다. 분위기 있으면서도 기하학적인 퍼즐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때로는 규칙을 따라야 하고 때로는 규칙을 깨뜨려야 한다 라고 하고 있네요. 이 게임을 일단 설치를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바로 튜토리얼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클릭을 해서 집어들래요. 그리고 집어들고 여기 놔야 되나? 아, 요렇게. 이렇게 또 생기죠. 이 모양을 맞춰서 이게 아니고, 아, 이렇게 돌릴 수 있네요. 이렇게 돌려서 모양을 맞춰서 이렇게 아, 놓으려면 길게 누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미션들을 수행하게 되는데, 그래서 아마 요걸 아마 다리를 놓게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네요. 뭐 요런 이제, 오, 파도야. 오, 귀여운 게임이네요. 또 한번 해봅시다. 집어들기, 놓기. 오케이. 집어들기, 놓기. 이런 미션들이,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올려놔야 돼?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놓으래요. 집어들기. 또 여기 놔볼까? 물에? 집어들어. 아, 여기 뒤에 가려있나봐요, 뭔가. 여기 놔야 되는 것 같은데, 맞춰서. 아이고! 어? 야, 잠깐만, 이거. 아, 놓고 얘를 빼야 되나봐. 빼고 얘를 들고, 아이고, 하고 얘를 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겠지? 자, 이렇게 쉽네요. 사실 막 쉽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한번, 아이고, 한번 했다고 해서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무엇인가 다시 무너뜨렸다가 오른쪽 클릭하고 끌어서 둘러보래. 아, 이렇게 방향을 바꿀 수 있네요. 오케이, 그럼 여기 숨어있는 것도 잡을 수 있죠? 방향을 돌려서 꾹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오케이. 이제 이렇게 튜토리얼을, 뭐야? 저 사람이 먼저 놨어. 대결하는 건가? 아닌데?
오케이. 오, 저 사람이 저렇게 놓고요. 또 이렇게 놨죠? 이게 뭐 대결, 일종의 대결인가 봐요. 그래서 대결에 지면 안 돼. 오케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마 이쪽에 놓는 거일 겁니다. 오케이. 오. 이거 어려운데? 아, 이게 여기일 것이고요. 이게 여기일 것이고요. 이게 이렇게 지금 짝수로 돼 있죠? 아마 요렇게 요렇게 중간을 비워둬야 될 거야, 아마. 뭐 딴 거 없잖아. 없지? 오케이. 야, 이거 재밌다, 뭔가. Flag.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뭐야? 요렇게 해서. 잠깐만, 이게 어려운데? 잡아. 잠깐, 이게 맞추기 힘들어. 와, 이거 맞추기 어려운데? 이거 어떡하지? 옆으로 해야 되나? 와, 이거 뭐냐, 갑자기. 오케이, 됐죠? 아, 이렇게 성을 만들었습니다. 다가 아니야? 아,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이거 뭔가? 아마 이거, 요렇게인 것 같은데? 요렇게 길을 만드는 거네요. 그 다음 또 뭐 있어? 요걸 빼서 요렇게, 요걸 빼서 요렇게. 오케이. 요걸로 다리를 만들어 주고요. 오케이. 된 거 아니야? 이러면 된 거 아니니? 아닌가 봐? 요걸 빼서 이렇게? 아, 아니고, 여기 잠깐 내려놓고 얘를 빼. 아닌데? 이거 어려운데? 이렇게 아니니? 혹시 이렇게야? 아, 와, 까다롭네 얘네들. 이렇게? 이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가봐라. 하하하, 어서와. 야, 이렇게 점점 이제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얘 맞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저기 걸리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많아? 이렇게. 아우, 까다로운 녀석들. 안돼, 안돼. 왜 마음대로 돌아가? 잠깐만. 야, 이거 뭐지? 다른 부품이 없는데? 보자. 놓고 얘를 들고 이렇게인가? 놓고 얘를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얘를 들고, 야, 이 까다로운 거 벌써. 오케이. 그 다음에 아니야, 이쪽으로 와. 오케이. 얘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와봐. 이렇게 얘를 들고 자꾸 돌아가지 마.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뭐 요렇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무료 게임이니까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요 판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마 요렇게 갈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쌓아 올려주고 얘를 또 이렇게 놔주는 거죠. 그 다음에 못 가네? 아, 뭔가 눈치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깔아주고 얘를 깔아주고 얘를 올려주고 얘를 놔주고 얘를 안돼 올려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그리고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저거 뭐지? 다 온 거야? 오케이. 그래요. 와, 이렇게 점점 이제 난이도가 높아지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해드렸고요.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귀엽고요. 아기자기합니다. 게임이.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근데 빼 놓고요. 빼서 여기 놓고, 아니다, 여기 놓고, 야, 이거 놓고요. 여기 놔주면 또 여기 놔주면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이거 뭐 스승님을 따라가는 것 같아. 가지 마세요 스승님. 여러분 안녕. 뾰로로롱.